어? 저건 또 뭐지?
뭔지는 정확히 몰라도 위험한 녀석들인 건 분명해.
어, 어, 이상해요.
어?
몸이 내 맘대로 움직이질 않아요. 왜 그러지?
저게 뭐지? 저 집게발이 디모까지 잡아갔어.
어, 알같이 생긴 게 너무 많아.
빨리 다이노 기지로 돌아가서 친구들한테 알리는 게 좋겠어.
그래, 일단 여길 빠져나가자.
응? 응? 어딜 도망쳐?
박사님이랑 미호 누나는 한 달 동안 지구에 가 계실 거야. 지구 본부에서 도와달라고 연락이 왔대. 그동안 우리가 우르르 행성 공룡들을 잘 보살펴야 해.
걱정 마, 형. 내가 있잖아. <laughs>
렉스!
앙키!
큰일 났어. 거대한 비행기가 나타나서 우리를 잡아가려고 했어.
비행기?
혹시 저걸 말하는 거야? 우와, 여긴 갖고 싶은 게 더 많이 있잖아. 정말 좋아.
저 누구세요?
나? 그러고 보니 내 소개가 늦었네. <laughs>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말이지. 나는야 공룡 인형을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예쁜이, 세상의 모든 공룡을 인형으로 만들고 싶은 욕심쟁이. 내가 어떻다고?
예뻐 예뻐!
내가 원하는 건
세상의 모든 공룡을 인형으로 만들지!
내가 누구? 블랙개미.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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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도 안 쳐주다니. 트럭 트럭 당장 잡아!
네! 저건 또 뭐지?
뭐긴 사랑스런 에그봇이지. <laughs>
얼른 피해!
에그봇인지 뭔지 다 잡아버리겠어! <laughs> 으아, 무거워. 너무 많이 잡았나?
내가 도와줄게, 핑!
우와, 렉스 형이 위험해. 으이, 저리 비켜!
어? 고마워, 로키.
천만에 형.
가까이 오지 말라고!
치워요!
붕대가 이렇게 쓰일 줄은 몰랐지? 다 덤비라고, 에그봇들아!
조심해, 로키!
걱정 마! 내가 다 혼내주고 말 거야! 응? 하, 요것들이 만만치 않네. 그런다고 포기할 블랙제니가 아니지.
어, 에그봇이 더 많아지고 있어.
다들 핑 있는 곳으로 얼른 모여!
형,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꼭 이겨야지, 로키.
으아, 그물이 찢어질 것 같아.
핑이 잡은 에그봇까지 풀려나면 더 큰일일 텐데.
이제 어떡하지? 어?
어? 어? 저게 뭐지?
우리랑 똑같은 다이노 탐험대잖아.
친구들, 인사는 나중에 하고 일단 저 악당들 먼저 정리하자고.
그거 좋은 생각 같은데?
<laughs> 에그봇들아, 로킨 못 당하겠지?
으아, 못 버티겠어, 얘들아. 와, 로키, 네 갈고리가 내 그물에 걸렸어. 조심해.
어, 이게 왜 안 빠지지? 예! 으아! 어떡하지? 내 갈고리가 그물을 찢는 바람에 에그봇들이 풀려났어.
로키, 네 잘못이 아니야. 어쩔 수 없는 사고였잖아.
로키, 아직 끝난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다시 힘내보자. 알았지?
응, 렉스 형.
어,
아, 음, 가만히 보고만 있으니까 너무 지루하네. 슬슬 나도 움직여볼까?
어떡하지? 일단 피하자.
안 돼! 잡혀간 친구들을 그냥 두고 갈 수는 없어.
그러다 다 잡히면 더 큰일이라고.
렉스, 나도 같은 생각이야.
알았어. 근데 에그봇한테서 어떻게 빠져나가지?
그건 우리한테 맡겨.
캐티, 기차로 변신! 길쭉하고 힘센 켄트로사우루스.
헐카, 기차로 변신! 길쭉하고 빠른 바로사우루스!
다들 기차에 올라타.
잠깐, 로키는?
아, 저기야, 로키!
어? 빨리 와, 로키!
에너지가 다 차면 자동으로 출발하는 시스템이야. 우선 안전벨트 채운다.
에너지 충전 완료. 나 먼저 출발할게. 볼카.
알았어, 곧 따라갈게.
어, 출발하잖아. 기다려, 형! 저리 비켜!
아무래도 내가 가서 도와줘야 할 것 같아. 안전벨트 좀 얼른 풀어줘.
안 돼, 지금 출발해야 한단 말이야.
멈춰, 로키가 오고 있잖아.
최대한 버텨볼게.
어딜 도망가려고?
안 돼!
이것도! 형, 얼른 잡아줘!
잡았어, 로키! 아무데도 못 가! 안 돼!
더 이상은 못 버티겠어. 미안해.
로키, 형이 금방 다시 올게. 꼭 내가 구해줄게.
형!